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스페셜 스테이지 시즌 1 학교 생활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였어요. 이게냥코탑도 all clear 했어요. 요거 좀 이따가 제가 요거 계달에 그 황금 계달의 씨앗을 얻었기 때문에 그 발렌타인 귀요미도 이제 제가 삼진시킬 거예요. 좀 이따 할 거고, 일단 자, 요거 시즌 1 요걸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예요. 냥코학원 여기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자, 요걸로 이제 클리어를 하고, 자, 먼저 공부도 연애도 하늘에 달렸다. 자, 근데 연애가 하늘에 달린 거는 맞는데, 공부는 그래도 좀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나? 그건 좀 그러네. 근데 이제 공부도 꽤 이제 운이 좀 많이 작용을 하죠. 그건 맞습니다. 뭐든지 다 이제 운이 좀 따라야 되는 거니까. 폴짝. 자, 요거를 이제 클리어를 하면은 이제 그 러브레터를 이제 받을 수 있죠. 러브레터. 그러면은 아까 이제 낮에 러브레터 하나 가지고 뽑기를 했고, 그러면은 한 20개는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이제 좀비랑 이렇게 에일리언이 나오는데, 대충 하면은 다 클리어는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통조림도 러브레터 2개 받았고, 지도, 통조림하고 리더십까지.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자, 마무리했고, 그러면은 이제 러브레터가 21개 됐어요. 21개. 21개. 그러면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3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하나 나왔고, 얘가 좀 괜찮아요. 얘가 빨간 적한테 맷집이 좋다가 있죠. 도령이 좀 나왔으면 또 나왔고, 뭐야, 얘도 나왔어요. 얘가 속소문 적한테 초댐이 있어요. 얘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그 기린만 나오면 되는데, 기린 제가 검은 적한테 엉강인가 하면, 야, 다 나왔다. 일단, 자, 한정 캐릭터 일단 다 뽑았습니다. 자, 다 뽑았고, 자, 나왔고, 자, 하나, 이제 나머지 하나도 돌려볼게요. 그래도 하루에 다 나왔, 얘 되게 많이 나왔는데? 참. 자, 저장고 가야지, 저장고.
자, 저장고에서 다 꺼냈고, 자, 익스 캐릭터입니다. 소꿉친구 냥코. 얘가 속성을, 범위 공격이네 또. 범위 공격이에요. 얘가 검은 적한테 엄강 캐릭터. 얘가 제가 가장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캐릭터가 얘예요. 빨간 적의 맷집이 좋아요. 얘가 그 고기방패죠. 근데 지금 여기서 up이 안 돼요. XP로 up이 안 됩니다. 이게 중복으로 해야 돼, 중복으로. 근데 요 캐릭터를 다 얻으셔야 돼. 이게 나중에 이게 또 스테이지가 새로운 스테이지 시즌2가 열려요. 그럼 시즌2는 여기 있는 캐릭터만으로 클리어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캐릭터들, 일단 이 캐릭터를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익스 캐릭터, 얘 통증 5개. 얘가 그래도 범위 공격이, 야, 얘 나중에 사성에서 좀 잘 쓸 것 같은데. 그다음 얘는 말갈랑이 고양이 라이온. 근데 검은 적한테 엄강 캐릭터인데 뭐 그렇게 쓸 것 같진 않아요. 얘가 빨간 적한테 맷집이 좋다. 얘가 아주, 얘 나중에 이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할 거예요. 그럼 이제 요 세 개의 캐릭터를 가지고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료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얘가 그래도 좀 여기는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양이 저택 상급. 자, 얘가 초대, 아직 근데 up이 안 돼 있어가지고, 자, 얘가 빨간 적한테 맷집이 좋다. 나중에 빨간 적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도 자세하게 좀 볼 거예요. 자, 그다음 얘가 이제 흰 적한테 원거리, 아니 원거리 아니라 범위 공격이죠. 번거리 초댐. 좋아요. 그다음에 얘가 검은 적한테 엄강 캐릭터. 역시 이제 아직 up이 안 돼 있어가지고 좀 약하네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올드 유저들, 그러니까 고인물 유저들은 이거 30렙을 만들려고 아마 엄청난 이제 클리어를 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이번에 30렙 찍어야겠죠. 지금 현재 버전에서 up은 1 플러스 30까지 가능해요. 1 플러스 30. 자, 야, 클리어 해보자. 자, 내가 칸칸 언제 뽑았지?
야, 소꿉친구, 친구야. 아, 요 벽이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데, 벽이. 아, 요 벽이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게 4레벨에서는 엄청난 활약을 할 것 같아요. 야, 소꿉친구. 아, 힘드네. 자, 역시 클리어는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클리어는 무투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무투가. 자, 무투, 너의 능력을 보여줘. 자, 니들 up을 다시 시켜야겠다. 자, up 시키고 다시 보자. 자, 여러분들도 이제 다 이거 뽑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딴 건 몰라도 저 벽은 꼭 뽑기 바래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